뭐라 그랬지? 까탈리나?
까탈리아?
까탈리아? 아, 이게 같은 산인데, 자기야.
음,
우리 그때 나는 되게 똑같은 줄 알았거든. 우리 파스 갔던 데 있잖아.
뭐가?
부사이.
어,
근데 이 지금 보면 부사이랑 좀 달라, 느낌이.
느낌이 진짜 그냥 다른,
완전 달라. 그러니까 쟤네들이 그때 부사이 가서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
음,
막 사진 찍고 막 이랬던 게, 나는 처음, 그때 당시에는 진짜 지네 집만 가도, 자기네 집만 가도 산이 막 이렇게 있고 다 좋을 텐데 왜 이렇게 사진 찍지? 이랬는데.
왜?
잔대, 장.
장우 잔대?
어, 어,
조용히 하래 그래서? 물방울은 모든 어린이들의 공통적인 진짜 최고의 장난감이야.
어. 되게 좋아할까? 이랬는데 되게 좋아하네. 위장한다. 그러니까 애들은 되게 못하던데.
왕년에 불어본 솜씨인데?
Bye.
Here?
Yeah.
This house?
그럼 puppy는 sell?
Yeah. Each
Each? Pila?
1,000.
1,000?
1,000?
1,000.
Very expensive네?
그러면 1, 2, 3, 4, 5, 5,000?
Yeah.
와.
But some not, nobody buy. Like that.
아,
I said
아, 야, 이 팬 되게 시원하다. 지금 나가보자.
nagbangko dito.
조안네 방 안에는 전등이 없다고 해요. 전등이 있으면 잠자는데 방해가 된다고 엄마랑 아빠가 두지 않았다고 하네요. 오직 전등은 부엌과 지금 보이는 요 곳에만 전등을 설치했다고 해요.
어? 야, 나 이거 처음 봤어. 나 지금 이거 이제야 봤어.
아,
TV를 사고 싶다고 얘기할 만하네.
그래도 텔레비전이 있는 게 좋은, 아닌가?
텔레비전 있는 게 좋지.
벽면 한쪽에 조안의 식구들의 사진들이 걸려 있어요.
이게 일체형이야.
벽에 붙어 있어? 본드로 붙였나 보다.
아니야, 이 액자랑 이 사진이랑.
아, 진짜?
어. 아, 아니다. 이게 유리인가 보다. 여기다 안에다 넣나 보다. 유리.
어. 다이안?
No, not Diane.
다이안?
아니야, man이잖아, man. 다 man.
얘는 젠젠.
My stepbrother.
어, man. Not Diane.
Sorry. Why wala Joan?
They're not.
Ako already print your picture.
Yeah.
Not bring?
Ah, there.
아, 저기 정이가 여기 안에 있어.
여기다
아, 맞다. 여기 있다. 왜요?
Here? No. Ah, here.
어.
첫 가족 사진 아니야? First? Family picture?
Yeah, first.
와.
오케이.
뭐가?
이때는 다 딴 데 보고.
아, today try
Picture?
Try pictures again.
your daughter other side, son also.
San other side. Ay, sana abli ate kay i-assemble pa na ninyo patabang mo nanay. Mga bungkag niya di na mo kay ba unsaon ang pag-assemble.
방에서 조안과 같이 이것저것 얘기하고 있는데 부엌 쪽에서 연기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저희가 왔다고 안티가 이 숯불에서 삼겹살을 굽고 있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보통 이 닭은 식용이 아니라 보통 투견할 때 사용하는 닭이고요. 이렇게 집 앞에서 바로 닭을 키우기 때문에 도시에 사는 분들도 이렇게 닭을 집 옆에서 많이 키워요. 그래서 집 고를 때 닭이 근처에 있으면 되도록이면 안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필리핀 친구들은 닭 울음소리에 워낙 익숙하기 때문에 닭 우는 거에 대해서 별 신경을 쓰진 않지만 한국인이라면 굉장히 괴로울 수도 있어요. 조안 집은 이렇게 길 옆에 있고 이렇게 산길을 따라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집 있습니다. 저기서 이제 아빠, 엄마, 그리고 아이 둘 이렇게 살고 있고, 저 왼쪽에 있는 건물은 부엌, 그리고 저 뒤에는 화장실이 하나 있고, 사람이 와도 이렇게 닭이 도망가지 않는 걸 봐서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사람 근처에서 닭을 키웠던 것 같네요.
야, 이게 1만 페소짜리 집이래.
아, 10,000페소야, 이 집?
아, 이렇게 만들면 한 1만 페소 정도 든대. 그리고 저쪽 방에 침대 있잖아. 그것도 만든 거래.
침대를?
어.
쿠션은?
뽕만 위에다 갖다 놓은 거고, 만든 거야.
아,
이렇게 밤부 이런 거거든.
이 집이 10,000페소?
어.
그럼 방 하나에 거실 하나에 이렇게 테라스 하나.
어, 그게 1만 페소. 그러니까, 그럼 5천 페소짜리 집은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어봤더니, 지금 조하나가 있는 방 있지.
어.
그 방 크기만한 거 하나 만드는 거.
아,
젠젠네 키즈들도 엄청 좋아했던 비눗방울, 여기서도 인기가 짱이네요.
썼네.
Kuan lang duha kanang
아?
duha lang ilaha.
John! Slice ne?
Auntie, okay lang?
<laughs> Okay na, sir. Unsa English sa paig, Joanna?
Overcook.
Overcook?
Oh, ina lang overcook.
Sir, it's okay?
야, okay lang?
Ah, sir. Overcook?
Overcook but not make a black.
Ayaw ko na may tomate.
Saan man na itom naman?
아, 이건 mamaya 땅땅 하면 되잖아.
It's already black.
Looks so me.
<laughs> My knife, sir, is no handle. <laughs>
Only knife?
Yes.
Wala handle. One.
No more handle.
Wala handle. Oh, knife.
Someday, sir, we will buy new one.
야, balik ka.
Oh, balik ko, sir.
No handle. Pagkahandle.
I love Cebu.